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아무.
It's something I think's worthwhile.
칫솔.
If the puppet makes
윤택 씨?
아, 반갑습니다.
you
아,
아, 여기 계셨군요. 제가 지금 저 장 보러 갔는데, 예, 잘 됐네요.
아, 그러세요? 어, 아, 제가 오길 잘했네요.
예, 원장님 저랑 여기 또 마을버스 타고 삼십 분이면 장 보러 갈 수 있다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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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가서 장 보시죠, 그러면.
그렇죠. 아, 근데 혼- 혼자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어머님이요.
아하.
거동이 불편하셔가지고, 예, 그게 괜찮대요.
음, 잘하셨네. 어, 잘 됐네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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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예, 타시죠, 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아니, 어쩐 일이세요, 여기까지?
아, 우리 저 시장 가려고요. 아니, 얼마나 되셨어요?
팔 개월 됐어요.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평소에.
어, 꿈을 이루셨어요.
네, 조금 그런 편이에요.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꼬불꼬불해서 운전하시기 힘드시겠네.
그러게요.
어, 어.
실력은 드리프트 하실 것 같은데. 응. <laughs>
이거 잡으셔야 돼요.
어머니, 어머니는 어디 가세요?
예? 사우나 간다니까?
사우나요? 얼마 만에 가시는 거예요, 사우나?
이틀.
오?
오.
자주 가시네요?
사우나 자주 하시는 거 좋아요. 피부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오. 어머니는 어디 가세요?
문산이요.
문산에?
실물이 훨씬 나으신데 티비는 왜 이렇게 띠뚱거리 나와요?
이렇게 왜소한데.
이번 정류장은 농협은행 시장 입구 앞입니다.
사우나 잘하세요, 어머니? 예. 예. 근데 이런 동네가 참 구수하네요. 구수해요.
네.
예.
음, 네.
아니요, 감자 있어요?
감자는 없고
에이, 건어물은?
안녕하세요.
건어물 있어요.
저 혹시 진미채?
네, 여기 있어요.
오,
아, 야, 그러면
내놓고 팔 수가 없. 멸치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멸치,
준비해왔어.
네.
멸치 볶음할 거.
네,
요거,
조금만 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아, 그렇지.
어, 그거 요, 요만큼이면 돼요.
네네.
요거 좋다.
아니, 그,
예, 요건 얼마예요?
그거 만 원, 삼만 원.
만 원. 요거는 삼만, 좀 작은 거 없나?
<laughs> 작은 건 없고 그게 작은 거예요.
그래요?
예.
많이 해드리지 뭐.
그래.
예, 뭐 서비스로 뭐 씹을 거 없어요.
아니 많이 사가지고 뭐 조금 사고 사 서비스 달라 그러면 되지.
아유. 어머니, 여기 혹시 감자 팔아요? 양파랑? 팔아요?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사람인데.
예.
어,
문전을 다 왔네.
그러게요.
<laughs> 여기서 해먹을래나 봐.
감자는 한 열 개? 자, 아니, 더, 더 사야 돼요.
천 원. 더 한다고?
조금, 예, 몇 개 더. 응. 괜찮은 걸로다가 둥글둥글. 한번 달아보고.
오천 원 줘야 돼.
오천 원, 오케이.
굉장히 정정해 보이시네.
배가 아파요. 그러니까 이거 깔고.
다리가, 무릎이.
<laughs>
무릎이 어, 어디가 안 좋으세요, 무릎?
아?
괜찮아요.
아, 종아리가 이렇게
아이고.
예.
아프시구나. 허리 아프지 않으세요?
예?
허리.
허리가 아프죠.
허리 아파서 여기가 아픈 거야.
응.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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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도 아프시구나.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럼 여기도 무릎 관절이 안 좋은 거예요?
아이고, 아, 무릎도 안 좋으시고, 종아리 아픈 거는 이제 허리 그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이 신경통이
예.
아,
내려와.
여기 등허리가 떼게 전화하네.
그렇지.
예.
이렇게 자꾸 나와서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얘기하고 일거리
아, 그래서 다, 예.
음,
집에 앉아서 멍하니 앉았으니까 답답해서 여기
찾아가지고 하고 하는 거. 어, 맞아.
그럼요.
맞아요.
사람 구경도 하고, 앉아서
맞아요.
음, 음.
이런 것도 하고.
그게 이제 건강 유지하는 비결이.
<laughs>
어. <laughs>
건강하시고요, 어머니.
예,
네, 식사 잘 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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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